보면 연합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하냐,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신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늘은 연합의 힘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자, 힘이 파워지요. 무슨 파워냐? The power of unity. 연합으로 된 힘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잠언서를 통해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아주 요약해서 몇 가지 드리면, 첫째는 연합한 곳에는 반드시 열매가 맺힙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어디에서도 한번 그런 얘기 했지만은 어릴 때에 유관순 영화를 보고 굉장히 제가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학생 때. 그 중에 다른 것도 뭐 귀하지만은 다 그때는 동지라고 해요. 동지. 동지들이니까 동지들 하면서 뭘 하나씩 나눠줘요. 젓가락을 하나씩 나눠줘요. 그럼 뭐 식사를 하려고 하나 그랬는데 전부 다 테이블에 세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젓가락을 세울 수 있습니까? 어떻게 세워요? 세우면 넘어지고 뭐 넘어지고 하는데 한 사람도 못 세워요. 그런데 유관순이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나는 세울 수 있습니다. 나는 세울 수 있습니다. 거기서 막 강조하면서 젓가락을 전부 다 가져라고. 왜 못 세우냐고 호통을 치면서 한 대나 딱 묶어 놓으니까 딱 세우는데 하나도 안 넘어지고 다 세워요.
아멘.
묶어지니까. 아, 그때 나는 그때부터 연합이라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구나. 그래서 항상 교훈을 가슴에 담고 목회나 한국교회 또 여러 단체에 또 우리 한국복음화운동본부도 마찬가지고 이런 교훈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는 승리할 수가 없어요.
아멘.
연합하면 다 같이 승리할 수가 있어요.
아멘.
누가 넘어지고 서고 할 것도 없어요. 한 대 묶으니까 똑같이 서는 거예요.
아멘.
똑같이 서니까 모두가 잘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잠언서에도 보면 그렇게 말씀했지요. 자, 두 사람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자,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말씀했어요. 한 사람은 패할 수 있지만은 두 사람은 패하지 않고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고 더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을 보면 교단에 다 총회장, 또 부흥사 다 대표회장들, 또 각 기관들 전부 기관장들이, 여기는 전부 우리 한복원은 지도자들만 모이는 곳이고, 이 들어오면은 회원이 아니고 전부 다 임원들입니다. 임원들인데 원래 이 창설이 1973년 한경직 목사님과 방신민 목사님, 또 이대 김옥길 총장님, 또 우리 앞동적인 이영수 목사님, 김중곤 목사님, 그때는 김중곤 목사님은 뭘 해도 이제 준비위원장 위에 이름들이 어른이니까. 그런데 이제 저도 그때는 저는 어떻게 강사로 그분들이 만든 여의도 그 83개 복음화도 저는 그게 함께 있는 바람에 항상 강사로 여의도 광장에서 그때부터 나온 것이 쭉 서너 번을 계속 서너 번, 한 여덟 번을 이어서 나왔습니다. 나와서 사실 저는 거의 45년 지금 이 한복원에 있는데, 여기 45살 된 분은, 45살 되신 분은 그때 애기입니다. 애기. 태어났고, 저는 그때 여기 회원으로 있습니다. 그 어른들과 같이 회원들 중에도 또 강사로, 주강사로 항상 여의도 광장에 집회에 나왔고, 그런데 너무너무 정말 이 단체가 귀한 단체예요. 우리 각 교단의 조직, 선교단체, 또 이렇게 지역별로 그것은 하나의 각 교단이나 단체의 형성이지만은 이 한국복음화운동본부는 한국교회 겁니다. 한기총보다도 한교연보다도 이게 훨씬 더 앞에. 그래서 여기는 어느 개인의 단체가 아니고 교파를 초월한 한국교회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모든 복음 단체들이 다 따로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 창립 의도를 이제 바로 확립하고 세워나가야 되겠다 해서, 사실 그동안 저는 또 이렇게 주로 이제 1년에 3개월은 해외가 주로 보내니까 참 시간이 정말 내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웠고, 그래도 이제 여기는 또 대표장이 종신 돌아가셔야 4대가 돼요. 내가 죽어야 이제 4대가 됩니다. 4대 되실 분은 나 빨리 죽으라고 기원하지 마시고 오래 살으라고 해요. 근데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이대로 신영경 목사님이 맡으셨고, 이제 신영경 목사님이 돌아가시니까 제가 이제 3대 됐는데, 정말 그때에 뭐 각 교단의 교단장들도 많이 오시고 한기총 회장 한 분들, 또 김종건 목사님, 또 조용기 목사님 전부 다 오셔가지고 저에게 한국복음화 깃발을 주신 거예요. 그 깃발이 저희 사무실에 있습니다. 다른 데서 모조로 만들어서 이제 들고 다니기 위해서 그렇게 샘플로 만들어서 들고 다니고 있고, 그것이 본부가 제 사무실 있으니까 남서중앙교회 6층에 사무실이 있으니까 깃발이 많이 꽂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것을 활성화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지금 지난번 1월 11일이죠?
네.
그때 모임은 이게 창립 의도를 살리기 위한 각 교단에서 이제 함께, 근데 광고를 하지 않았는데도 어떻게 소식 듣고 듣고 한 것이 그렇게 많이 오신 거예요. 어떤 분은 20명을 데리고 온다고 했는데 너무 수가 많아서 대표로 좀 몇 분만 오라고 그럴 정도로 너무 많이 오니까. 근데 이게 우리 이제 공고가 되고 하면은 여기도 자리가 없어요 이제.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활성화되어 나갈 것입니다. 나가고 여기 원래 각 모든 도시마다 지부가 다 돼 있습니다. 지부가 돼 있고 지부 총재도 다 돼 있습니다. 그 포스터 안에 낸 것도 있는데 이제 돌아가신 분도 있고 또 이제 새로 많이 더 확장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이 각 교단에서 오신 분은 그 교단의 명칭을 그대로 그 명칭을 함께 이 단체는 여기 들어오면 밑에서부터 뭐 그 부도 없습니다. 대표회장으로 오신 분은 여기서 대표회장으로 공동대표장 그 교단에서 활동하게 되고 이렇게 함께 unity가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또 우리는 지금은 이제 원래 1월달에 이렇게 함께 기도회로 모이지만 앞으로는 20곳에 30교에서 전체 뭐 어디든지 산발적으로도 같이 신문해두고 같이 활동할 수 있고 그렇게 이제 확장해 반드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해 나온 단체예요. 그래가지고 여의도 광장에 집회할 때는 막 수천 곳에서 하루에도 한 주간에도 막 다발적으로 하고 해외에서도 하고 이제 그 날이 와야 한국교회가 또 살고 또 한국교회 다시 성령의 불이 지펴지고 또 사실 여러분들이 다 달란트가 다 달라요. 나는 지금 설교하지만은 찬양하는 분들은 또 찬양 달란트 있고 또 뭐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그 기능을 전부 여기서 여러분 가지고 활동할 수 있고, 이제 앞으로 북한에서 온 뭐 목회자 된 분도 있습니다. 저 북한에서 와가지고 신학교에서 목사된 분, 안수식도 내가 간 곳이 있고, 그런 분들도 이제 북한 선교를 위한 따로 조직을 이 안에 편입해가지고 단체가 두름되고, 또 그 기능 예술단들 북한에서 있는 뭐 그런 분들 여러 방면에서 또 스포츠 계통에 또 태권도단 뭐 이런 분 전체가 한국을 복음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단체든지 함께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단 이제 연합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광야가 하루 이틀 길이 아니고 40년이 걸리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적도도 없고 이정표도 없고 과거에 누가 경험해본 사람도 하나도 없는 초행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아이들 빼고 60만 명이니까 뭐 200만 명도 될 수 있습니다. 마이크도 없고 메가폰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핸드폰도 없고, 그런데도 하나님이 언제 전진하게 했느냐? 항우를 지었다고 했어요. 항우를 지었다. 질서가 세워졌다. 절대 중구난방으로 많은 단체가 함께 할수록 우리가 다 서로 존경하며 질서가 세워진다는 것은 서로 존경하는 거예요. 저는 이 얼굴을 통해서 많이 교훈을 받았고 이때로 설명도 하고 했지만은, 여러분 얼굴 안에 얼마나 이 귀한 보화가 있는 줄 아세요? 응? 전부 이목구비라고 그러죠. 예? 눈은 아마 자기가 최고라고 할 것입니다. 내가 눈 감아봐. 너는 길도 몰라. 눈이 최고라고 할 겁니다. 또 입은 내가 입 다물고 있어봐. 너 굶어 죽어. 너 못 살아. 자기가 최고라고 할 겁니다. 또 코는 내가 숨 5분만 안 쉬면 남자는 다 죽고 7분 안 쉬면 여자는 다 죽고 10분 안에 다 죽어 인생은. 코가 최고로 자기가 긍지를 가질 거예요. 또 귀는 아무리 천만 사람들이 설교해봐. 내가 안 들어주면 한마디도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 얼굴의 조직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 전부 다 귀한 분들이에요.
전부 다 존경받으실 분이고 하나님이 남 가지지 않는 탤런트를 각기 다 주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이 못 가진 거 제가 있고 내가 못 가진 거 여러분에게 있고 옆에 앞에 뒤에 마찬가지고, 응? 전부 하나님이 다른 사람 안 가진 것을 여러분에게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라.
아멘.
제가 신앙의 거성이라는 인물사 세계에서 제일 성공한 사람 그 책이죠. 그 하나 출판했는데 거기 신앙으로 성공한 인물들을 연구하다 보니까 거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제가 사실은 조용기 목사님하고 참 한 달에 한 번씩 이사회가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자주 만났어요. 근데 그 좌석이 이제 운영이사를 모일 때는 국민일보 운영이사에 모일 때는 이제 이사장이 조용기 목사님이니까 위원 거기 운영 앉으시고 또 부이사장이 오른쪽에는 박종수 목사님, 왼쪽에는 이제 피종진 목사 이렇게 앉으니까 항상 이사회 할 때 양쪽에는 이제 날개로 박종수 목사님 통합측 총회장 하신 분이고 저는 이제 왼쪽에 항상 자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참 많이 이렇게 나눌 기회가 한 달에 한 번씩 이사회 하고 또 법인 이사회도 제가 1대, 2대, 3대까지 법인 이사를 했으니까 항상 또 같이 앉아. 그런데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그렇게 참 얘기할 시간이 많았는데 돌아가신 날까지 한 번도 남의 얘기하는 말을 못 들어봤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크게 쓰시구나.
아멘.
그나마 어떤 사람은 입만 벌리면 다 죽인 놈이고 자기만 살 놈인 생각을 해요. 내가 볼 땐 그 놈이 죽인 놈이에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은요, 저도 김중곤 목사님도 우리 한국분에 또 여의도 80년 그 집회하면서 금 준비위원장이고 전 이제 중앙사니까 정말 참 감사하게 중앙사는 3일 하면 세 사람이 중앙사는 세 사람뿐이 하루 하나씩이니까 그 외에 시간 강사로 낮은 타임 시간이지만 그런 어른들을 많이 대해봤는데요. 한 번도 남의 얘기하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멘.
전부 다 정말 우리 황경진 목사님 신발끈 풀어 매고 하는 것도 감당하기 어려운 존경하는 세계적인 성직자인데 그런데도 절대로 뻔뻔하게 인사한 적이 없어요.
칭찬하는 말이야. 칭찬만 아멘.
언제나 고개를 숙이니까 나는 처음에 그건 몰랐어요.
우리 자꾸 환송한 것만 생각했지. 그 다음부터는 아, 내가 그분보다 더 숙여야겠다 하고 이 숙이면 그건 또 더 숙인 거예요. 얼마나 정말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쓰신 거예요. 저는 우리 한복음 여러분들은 전부 서로 이 얼굴에 서로가 존경 대상이잖아요. 그와 같이 서로 존경하고 서로 높여주고 서로 이끌어주고 또 우리는 어떤 직책을 가져도 섬기는 직책이지 여기는 권력 세계가 정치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직책을 많이 가질수록 헌신을 수고를 많이 하는 분들이니까 존경하고 또 서로 유대 가지고 사랑하고 이렇게 나가면 반드시 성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세면가루하고 물하고 이를 합치면 뭐가 되죠? 세면가루는 훅 불면 날아가요. 그렇게 힘이 없는 세면가루가 H2O 물하고 합치면 강한 콘크리트 돼가지고 건축 2층, 3층 기둥이 됐어요. 아, 이 놀라운. 또 쇠가 썩으면 부서져 가지고 그 전부 다 부스러기가 되고 모래가 전 쓸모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루미늄을 섞으면 2000도 이상 열을 냅니다. 차도를 녹이는 열을 내요. 유리를 만들죠. 우리는 첫째 하나님과 하나 되어야 돼요.
아멘.
둘째는 사역자들이 하나가 돼야 돼요.
아멘.
사실 저는요, 어떤 다른 뭐 좋은 재능, 또 좋은 달변, 또 좋은 IQ, 좋은 계획 100가지보다도 화평이, 하나님은 화평이 하나님이시라고 하기 때문에 목회도 도입해 보니까요, 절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는 언제든지 화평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참 그걸 물어봐요. 사실 저는 그 남서중앙교회 지금도 저는 매주 설교하고 내 당회장실도 그냥 사용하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따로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왜 여러분들이 은퇴하면서 사무실까지 다 넘겨줍니까? 그것은 평생토록 교회에서 목사님을 사용하게끔 당회장실을 하고 새로 만들어주면 되는데 하루아침 사이에 저 밑에 어디 자리도 없어지고 그렇잖아요. 저는 절대 그런 것을, 나는 내 권리를 내 축복을 지키는 사람이라서 그것도 교회당에서 아예 법의 공정까지 만들어가지고 종신토록 당신은 사용한다 하니까 걱정 하나도 없이 쓰는 거예요. 뭐 내일 모레 결의할 것도 없습니다. 아니, 법의 종정을 그렇게 장로들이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 말하는 것은 그렇게 화평의 교회, 얼마든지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요 화평하게 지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싸움이 없으니까 저도 장로님들이 41분이 돼요. 그러니까 41 방향으로 쪼개지고 갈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로 오늘까지 나온 비결이 뭐냐고 사람들이 많이 묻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사람 모아놓고 자꾸 회의를 하지 마세요. 난 거듭거듭 여러분들에게 자주 얘기를 합니다. 부부간에도 회의하면 이혼합니다. 왜 그러냐? 절대 같을 수가 없어요. 견해 차이는요, 형제간에, 부자식 간에, 모녀 간에, 친구 간에, 이웃 간에, 동창들 간에 다 견해 차이가 있는데 그거 아무리 찬반놀이 흑백놀이 해봐야 종말까지 장례식 날까지 해도 안 끝나요. 그래서 성경에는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알립니다. 그런데 꼭 회의만 막 변론만 정의한 사람은 총회만 기다립니다. 노회도 그렇고. 예. 그때 한바탕 하려고 앞에까지 앉아가지고 막 그냥 어떤 사람 발음권 안 좋은데도 마이크까지 빼앗아가지고 야단하고 그런 사람 존경받는 사람 봤어요? 그런 사람 성공한 사람 있으면 한번 샘플로 한번 데려와 보세요. 없습니다. 절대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십니다. 화평 중에 하나님 역사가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되고 with God이에요.
아멘.
독일이 서독이 동독을 이긴 것은 전세가 불리하고 군사력이 약하고 동독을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체제에 있을 때 채플레인 군목이 전에도 어디서 말씀드렸지만은 기도하는 중에 감동이 된 것이 있었어요. 뭐냐? 사병들이 전부 파클에다가 with God이라고 찍어가지고 전부 바꿔매기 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청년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군대다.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나님이 함께하신다. 그것을 구호를 외치고 외치는데 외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해 주십니다.
아멘.
말은 씨앗입니다. 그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서독이 동독을 이길 수가 있고 흡수 통일을 하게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우리가 연합을 하면 반드시 열매가 맺히는 성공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단체에도 성공하고 여러분들이 희생하면서 단체 성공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성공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단체가 성공입니다.
네.
한국 복음화는 다른 단체하고 전혀 다릅니다. 이게는 한국 교회 것이고 또 세계, 제가 지난번 미국의 여러 곳에 지부를 많이 만들었어요. 앞으로 하고, 근데 막 서로 한다고. 또 우리 앞으로 우리 여기 저 여성 총재는 미국에 그것도 아주 우리 저 임원수 목사님이나 우인재 목사님, 임수영 목사님 같이 막 아주 세상으로 말하면 여글이고 하나님의 종으로만 드보라입니다. 드보라 에스더 그런 그 힘 있는 여성들이 해외도 있어요. 그래서 여자인데도 예를 들면 캘리포니아 역대 40년간 남자만 됐지 여자는 안 됐는데 즉 타고 들어가지고 여자가 1대 회장 된 분이 있어요. 그분이 또 어느 지역에서 교민 회장 되었어요. 그런데 막 이 한국 복음화, 이 미국 지부를 막, 응? 자기가 열심히 해오겠다고. 자, 그런 분들이 막 줄줄 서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세계로 뻗쳐나가면서 큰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제목만 말씀드리면, 자, 첫째는 열매 맺고 성공. 두 번째는 넘어지지 않고. 절대 연합은 넘어지지 않아요.
아멘.
깨지고 갈라지는 것은 언제나 그러다가 싸우다 끝나요. 그러나 여러분, 바위돌은 항상 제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크기에 그 바위돌은 가볍고, 우리가 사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자기 위치를 다 지키는 사람은 견고한 바위돌처럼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기 기록한 대로 4장 10절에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이게 뭐라고 하십니까? 넘어져도 걱정할 거 없어요.
네.
함께 연합한 자는 하나가 넘어져도 또 동무들이 붙잡준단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한 분이 넘어지면 붙잡아주는 여러분 되십시다.
아멘.
서로 찍어줘야 돼요. 서로. 응? 참 이상해. 아까 이게 우리 막 기능에 대해서 종고했지만은 또 이게 잘못하면 2차 대전, 걸프전쟁, 유고전쟁, 4차 전쟁까지 이 얼굴에서 일어날 수가 있어요. 왜냐? 입이 눈한테 야, 나는 평생에 500도나무, 800도나무 빵 이상을 먹을 수 있어요. 사람이. 몰라서 그렇지 입으로 들어가는 거 다 합치보세요. 응? 500도나무 빵 <laughs> 될 수 있어요. 평생에. 그런데 난 이렇게 먹고 너를 살리는데 너는 티스푼에 한 숟갈도 못 먹는다고 욕할 수도 있어요. 맞잖아요, 그게? 존경하게 되면 난 사이즈만 그치 1m도 못 보는데 너는 팔도강산 5대 6대주를 다 보고 와, 존경스럽다. 여러분, 밉게 보면은 전부 다 죽을 놈 같고 죽을 놈 같고, 존경하게 보면 나보다 전부 다 훌륭하게 보입니다.
아멘.
또 눈이 입을 보면은 그렇게 욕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와, 나는 정말 티스푼에 한 숟갈도 못 먹는 500 도나무 빵을 <laughs> 먹어주고 막 그런 식으로 이목구비 다 설명 안 해도 전부 존경의 대상이고 욕할 것 같으면 자기 주장하면 전부 다 바보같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옆에 분 한 번만 쳐다봐 주세요. 존경스럽습니까? 미워서 이가 갈립니까? 존경스러운 분들 아멘 합시다.
아멘.
볼수록 존경스러워요.
네.
볼수록 그리워지고.
아멘.
사람이 귀한 것이 의리입니다. 의리. 의리 없는 사람이 성공하는 법이 없습니다. 밤낮 싸우다가 갈라지고 깨지고 망하는 거예요. 의리 있는 사람은요 반드시 승리합니다.
아멘.
끝까지 우리 한동훈에 함께 배를 탔어요. 죽으나 사나 우리는 한국 복음화를 중심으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끝으로 이 연합의 힘은 반드시 전도서 4장 11절과 12절에 보면은 승리를 약속받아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연합하고 나갈 때는 승리는 내 것일세 그대로. 자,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하나, 둘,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리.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